캠핑필수품 접이식 캠핑의자 BEST 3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WESTTUNE의 휴대용 접이식 캠핑 의자입니다. 이 제품은 먼지, 잔디, 해변에서 가볍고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과 600D 양이온 직물로 만들어져서 플라스틱이 아니라 부서지지 않아요. 무게는 3.3파운드로 가볍고 최대 330파운드 로드를 버틸 수 있어요. 또한 30초 만에 쉽게 조립할 수 있고 공구가 필요하지 않아요. 이 제품은 야외 캠핑 의자로서 편안하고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해요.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이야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야외에서 편하게 쉬고 싶을 때 필수템인 야외 접이식 의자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이 의자는 피크닉이나 캠핑, 심지어 자동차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. 무거운 사람도 걱정 없이 앉을 수 있는 높은 하중을 견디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어요. 그리고 장시간 앉아도 편안한 좌석을 제공하죠. 휴대하기 쉽고 사용하기 편해서 어디든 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어요. 이 의자는 해변에서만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야외 활동에 활용할 수 있답니다. 가성비도 좋고 퀄리티도 좋아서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. 완전 만족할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이 의자는 캠핑, 낚시, 비치에서 사용하기에 딱 좋은 야외용 접이식 문체어예요. 휴대가 가능하고 접을 수 있어서 보관이 용이하고 두꺼운 강철 파이프 베어링으로 최대 100kg까지 버틸 수 있어요. 모던한 스타일로 야외 환경에 우아함을 더해주고 해변뿐만 아니라 캠핑, 낚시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활용할 수 있어요. 현대적인 외관과 접히는 디자인으로 현대적이고 편리한 사용이 가능해요. 이 제품은 중국에서 생산되었고 가성비 좋은 가격에 튼튼한 재질로 제작되어 있어요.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